사자는 힘으로 초원을 지배하며 영토에 들어오는 어떤 존재든 가차없이 공격합니다. 혹시 사자가 표범을 공격하거나 잔혹하게 하이에나를 먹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지금부터 기록된 가장 잔혹한 사자의 공격 장면들을 함께 보시죠. 사자는 초원의 최상위 포식자로 다른 포식자와 영토를 공유하는 걸 결코 용납하지 않습니다. 맞은편 숲에서 시끄럽게 짖는 들개 무리를 발견한 수컷 사자들은 즉시 맹렬히 돌진합니다. 겁에 질린 들개 새끼들은 급히 도망쳤지만 사자들에게 붙잡힌 새끼들은 모두 현장에서 죽임을 당하고 먹히고 맙니다. 굶주림은 사자들의 사냥을 더욱 잔혹하게 만듭니다. 사자들은 풀숲에 숨어있다가 얼룩말 무리와의 거리가 가까워지자 갑자기 속도를 높여 덮칩니다. 얼룩말은 저항할 틈도 없이 순식간에 공격당합니다. 사자 무리는 바로 현장에서 식사를 시작합니다. 한편 하이에나 무리는 위험을 무릅쓰고 사자 무리가 남긴 사냥감을 노리고 접근합니다. 사자들은 하이에나들에게 경고하지만 하이에나들은 물러서지 않고 계속 도발합니다. 결국 싸움이 벌어지고 힘에서 월등히 앞선 사자들은 하이에나들을 무자비하게 공격해 많은 하이에나들이 심각한 부상을 입습니다. 굶주린 검은등 자칼이 사자 무리의 먹이를 얻으려고 접근합니다. 하지만 초원의 왕을 너무 만만히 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성난 수컷 사자는 먹이를 움켜쥐고 이동했고 자칼은 끝까지 따라붙다 결국 사자의 분노를 사 사냥 대신 자칼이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사자들은 근처 영양을 사냥하려 했지만 검은등 자칼이 나타나 계획이 엉망이 됩니다. 분노한 사자들은 목표를 자칼로 돌려 미친 듯이 추격해 결국 자칼을 현장에서 물어 죽입니다.